황화리튬 제조회사 정석케미칼 주식은 보통주 이백삼십육만 주, 우선주 이십삼만 주이고 총 주식수는 이백오십구만 주입니다. 그래디언트는 보통주 삼십팔만 주, 우선주 이십삼만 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장부가는 이백억입니다. 작년 십이월 말 기준이죠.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까지 상장을 예상하고 있는데 상장 후 지분가치는 일조에서 이조 정도 예상됩니다. 그럼 그래디언트가 투자한 정석케미칼 이십삼 년 말 기준 보통주 우선주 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고체 배터리가 주목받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높은 안전성과 에너지 밀도입니다. 전기차를 가장 사기 있게 꺼려하는 거는 이제 화재라든지 폭발 위험, 특히 이제 충전 시 위험 같은 거죠. 충전 시 폭발 위험 같은 걸 굉장히 주저하죠. 그런 어떤 위험을 원천적으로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밀도 향상입니다. 분리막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안전장치, 특히 이제 냉각장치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 팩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절감할 수 있기 때문에 부피를, 그렇기 때문에 그 삼십 퍼센트만큼 이제 에너지 밀도를 향상시키는 양극재를 덜 줄 수 있기 때문에 에너지 밀도가 두 배까지 향상할 수 있습니다. 즉 이제 충전 한 번 충전으로 천 킬로미터, 천오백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작년 겨울에 가장 큰 문제가 됐던 극한에서 성능 저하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 시간도 단축될 수 있고 또 수-, 배터리의 수명도 더 오래 갈 수 있습니다. 아, 리튬이온 전고체 전지 비교를 보겠습니다. 가장 큰 차이는 액체 전해액을 쓰지 않고 고체 전해질을 씁니다. 그리고 분리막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제 그 고체 전해질을 만드는데 이제 그 소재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황화리튬을 대량 양산을 통해서 가격 안정화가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삼십오 년도에는 전기차가 많이 팔릴 것으로 예상하는데 리튬이온 배터리가 이제 그 이천구백사십삼 어, 기가와트시가 될 것 같고 전고체 배터리는 백삼십일 기가와트시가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전고체 배터리는 비싸기 때문에 고급 차량이라든지 특수 용도 차량에 많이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황화리튬이 육만 오천오백 톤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톤당 십억씩 계산한다고 그러면은 육십육조 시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차량으로 보면은 약 한, 어, 백삼십일만 대의 전기차가 이제 소요될 것으로 보이고 이천삼십오 년도에는 뭐 한 이백육십이만 대 정도 예상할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이제 전고체 전기차 한 대당 황화리튬이 이십오에서 오십 킬로그램 들어가기 때문에 오십 킬로그램 정도 들어간다고 그러면 이제 좀 비싼 차가 되겠죠. 이럴 때는 이백육십이만 대, 그리고 어떤 승용차 같은 경우는 이십오 킬로그램 할 때 이십오 킬로그램이 들어간다 보면은 백삼십일만 대가 예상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현재 보고 있는 거는 정석케미칼입니다. 정석케미칼은 현재 이십사 톤가량의 리튬황을 이제 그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요 소, 소비처가 이제 발전소, 그 다음에 자동차 생산업체, 전해질 공급업체입니다. 특이하게 이제 발전소에도 많이 납품되고 있다는 거죠. 자동차 생산업체에서는 솔리드 파워하고 그 다음에 에코프로 비엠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황화리튬 시장이 이천삼십오 년도에는 뭐 육십 조 이상이 되고 그 이상 갈 때 급격하게 성장이 예상됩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굉장히 이제 초급등 성장 산업으로 보시겠습니다. 정석케미칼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를 자료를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이제 사업보고서에 나와 있는 어, 그래디언트의 어떤 그거를 추정을 했습니다. 보면은 이제 그 주식 수는 보통주가 이제 백구십팔만 주, 그 다음에 어, 우선주가 삼십팔만 주입니다. 그런데 이제 갖고 있는 주식을 보면은 토탈 해가지고 이제 그 상한 우선주가 이제 작년 십이월 달에 발행을 했는데 삼만 사천 원에 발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디언트는 이제 그 보통주 십육 점 일오 퍼센트 삼십팔만 주하고 상한주 우선주 이십삼만 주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한 우선주 이십삼만 주하고 보통주 삼십팔만 주 하면은 장부가로 보면 한 이백억 정도 투자를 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정석케미칼의 작년 십일월 달에 이제 그 신주 발행 공고를 보면은 이십삼만 주에 이제 그 삼만 사천 원에 이제 그 신주 발행 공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그래디언트를 보겠습니다. 상장 주식은 천사백오십삼만 주입니다. 그래디언트 하면은 우리가 이제 잘 모르는데 인터파크입니다. 그 전에 인터파크인데 이제 인터파크를 이제 물적 분할 해가지고 그 지분을 칠십 퍼센트를 야놀자에 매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십오 퍼센트만 가지고 있고 이름을 이제 사명을 그래디언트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자사 주식이 팔십오만 주이고 유통 주식이 천이백육십팔만 주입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은 이천억대 중반에 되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육 점 오사고 대주주가 삼십일 점 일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개인이 육백삼십육만 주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주식 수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아, 배당은 작년에 이백 원을 줬습니다. 정석케미칼을 보고 계십니다. 정석케미칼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이일 날 오백 톤의 이제 황산리튬을 양산하기 위해서 착공식을 가졌습니다. 아, 부지는 약, 어, 이제 만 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백이십오억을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이제 그 습식 방식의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방식을 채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요 납품처는 아까 얘기한 대로 발전소가 되고 에코프로 비엠과 미국 솔리드 파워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아이마켓 코리아가 텍사스 지역에 이제 그 미, 삼성에서 수십조를 투자해서 지금 현재 반도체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완공됐을 때 그 어떤 그 여러 가지 물품이 필요하겠죠. 그 대행할 수 있는 물류라든지 어떤 그 엠알오 사업 같은 걸 해야 되는데 그 사업을 이제 어, 아이마켓 코리아에서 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아이마켓 코리아의 지분이 삼성 지분이 팔 점 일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삼성의 이제 그 협력을 받는다고 그러면은 삼성에 납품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미국 시장에 진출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에코프로 비엠이라든지 미국 솔리드 파워라든지 여러 회사에 이제 납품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참고로 포스코 제이케이 솔리드에서는 이제 고체 전해질을 생산할 수 있는 이천삼십 년 칠천이백 톤을 증설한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가지고 이천이십칠 년도에는 그 전고체 배터리 어떤 전기차가 개화가 되고 삼성 에스디아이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천삼십오 년도까지는 고속 성장이 예상됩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 그 황화리튬이 저 킬로그램당 팔백 불입니다. 근데 이제 한화투자증권을 생각하는 거는 어, 킬로그램당 오십 불이 돼야지만이 이제 그 경쟁력이 굉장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팔백 불이면 백육만 원 정도 되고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서는 육만 칠천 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체 전해질 가격이 현재는 열 배 정도 비싼데 액체 전해질이 비해가지고 가격이 점점 점점 하락해가지고 경쟁력이 있는 가격으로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초기 전고체 가격은 이제 액체 전해질 가격이 비해가 전액 가격 비해가지고 이제 한 그래도 좀 비쌀 것으로 보입니다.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 비쌀 걸로 보이는데 어, 이천삼십오 년, 이천사십 년 되면은 거의 근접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황화리튬 생산업체에서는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과 정석 케미칼 크게 세 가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현재 백이십 톤 생산 중이고 이수 스페셜 케미칼에서는 현재 사십 톤인데 사월 달에 완공이 되죠. 이십 톤이. 그런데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해서 이제 구미에 삼, 삼천억을 투자한다는 엠오유를 맺었습니다. 여기 이제 그, 어, 우리가 참고를 할 수 있는 건 황화리튬은 이제 화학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경 영향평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황화수소라든지 어떤 그런 위험 때문에 굉장히 이제, 어, 그 반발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환경 영향평가가 중요한데 이게 잘 통과된다 그러면 이십칠 년도부터는 양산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현재 그 국내 고내 고체 전해질 황화리튬 업체들 제조 설비는 전부 이제 파일럿 랩 수준입니다. 쉽게 말해서 데모 수준이죠. 아직 테스트 수준입니다. 그런데 본격적으로 이제 투자를 한다고 그러면은 capa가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이제 레이크 머티리얼즈와 이수 스페셜 케미칼, 정석 케미칼이 합산 capa는 이백 톤 정도 됩니다. 그런데 점진적으로 해가지고 이천이십칠 년도는 이 기가와트, 이천삼십 년에 사십삼 기가와트, 이천삼십오 년에는 열 배가 넘는 사백구십사 기가와트까지 증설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만큼 이제 고체 전해액 시장이 엄청나게 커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십삼 기가와트 시 할 때는 차량 이십일만 오백 톤입니다. 황화리튬이. 그리고 사백구십사 기가와트 시 때는 이십사만 칠천 톤입니다. 즉 오백만 대의 전고체 자동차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황화리튬 우리가 그 생산업체는 아까 얘기한 대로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과 네이크 머티리얼즈와 정석 케미칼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체 전해질 업체에서는 굉장히 많습니다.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도 있고 에코프로 비엠도 있고 포스코도 있고 그 다음에 솔리비아도 있고 뭐 여러 회사, 미국, 미국의 솔리드 파워도 있습니다. 여러 회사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고체 전해질 회사에도 팔 수 있고 배터리 완성차 회사에 팔 수도 있고 또는 이제 여러 용도로 쓸 수 있습니다. 드론이라든지 일반 조그만 이제 의료 장비에도 들어가고 전동공구에도 들어가고 굉장히 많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생산한다고 그러면은 판매처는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황화물계 고체 전해질 업체를 보겠습니다. 에코프로 비엠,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즈, 포스코, 그 다음에 솔리비스, 인캡스, 씨아이에스, 솔리드 파워, 이데미츠 코산 뭐 이렇게 많은데 많은 업체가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여기는 어떤 기술만 있다고 그러면은 들어갈 수 있죠. 왜냐하면 아직 초기 산업이기 때문에. 그리고 전 세계에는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업체가 황화리튬 생산 중입니다. 그만큼 이제 우리가 정석 케미칼이 비상장이지만은 다섯, 여섯 개 업체가 이제 들어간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네이크 머티리얼즈가 있고 에너지 머티리얼즈는 전해질을 생산합니다. 약 칠십 톤 정도 설비를 착공하는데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무려 천이백 톤을 생산 규모를 목표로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석 케미칼이 오백 톤을 하고 그 다음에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이 사백, 삼천억을 투자한다는 엠오유를 맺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래디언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디언트는 여러 회사 투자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여기 볼 수 있는 거는 그 동훈정석 육 호 투자조합입니다. 작년에 이제 만든 회사인데 여기에서 정석 케미칼의 우선주에 투자를 했습니다. 팔십억을 투자를 했죠. 그리고 이제 그 이천이십삼 년도에 보면은 우리가 이제 그 볼 수 있는 거는 그 정석 케미칼에도 또 투자를 했지만은 어, 인터파크 트리플 부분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작년에 순이익이 천백칠억이 났습니다. 인터파크 트리플이죠. 그전에는 이제 그 그래디언트에서 할 때는 어, 적자가 심했었는데 야놀자에 매각됨으로써 이익이 많이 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터파크 트리플 부분이 이제 가치가 올라가는 거죠. 왜냐하면 야놀자 배차의 삼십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야놀자가 십오조 이십 정도의 시가총이 된다 그러면은 인터파크 부분도 굉장히 지분 가치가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어, 테라펙스하고 그래디언트 바이오 컨서, 그 컨버전스가 작년에 이제 순이익이 합쳐가지고 약 백오십 정도 적자가 났습니다. 그래디언트가 이제 순이익이 적자가 나고 영업이익이 적자 난 거는 바이오 두 회사가 굉장히 적자가 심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제 어느 정도 실적 개선이 되고 신약 판매가 되고 또 바이오 활기가 뛴다고 그러면은 어, 어떤 그 매출은 올라가고 이익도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회사는 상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디언트와 자회사를 보겠습니다. 아까 얘기한 대로 아이마켓 코리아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상장회사죠. 매년 약 백이억의 배당을 수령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육백억을 줬습니다. 그리고 바이오 회사 아까 얘기했는데 테라펙스와 그래디언트 바이오 컨버전스는 이제 그 테라펙스는 신약 개발, 그래디언트 바이오 컨버전스는 이제 그 인공장기 오가노이드 쪽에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에 대해서 그 스톡 옵션을 준 걸 보면은 상장이 예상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장을 통해 가지고 아마 지분 가치가 급격하게 올라갈 거 보이는데 일조 정도 예상합니다. 그래서 이제 정석케미칼의 지분을 이제 삼십팔만 주 보통주를 취득을 했고 작년 가을에죠. 그리고 작년 십일월 달에 우선주 이제 그 팔십억을 투자를 해서 우선주를 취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유 가치는 보통 삼십팔만 우선 이십삼만 주니까 육십일만 주인데 장부가는 한 이백칠억 정도 되고 상장됐을 때는 일조에서 이조 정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굉장히 이제 큰 폭의 어떤 성장 산업이기 때문에 퍼를 많이 줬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칠 년도에 이제 톤당 십만 불에 판다고 그러면은 현재는 이제 팔십만 불인데 십만 불에 판다고 그러면은 육천억에서 한 칠천억 정도 되기 때문에 포에서 오십, 오십에 칠십 정도 준다 그러면 시가총액은 삼조에서 뭐 구조 정도 되기 때문에 어, 지분 가치로 보면은 일조 이 정도 되고 어, 증설을 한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매출이 뭐 조 이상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디언트를 보시면은 정석케미칼 고체 전해질 소재 부분에서 이조, 그 다음에 바이오 부분에서 일조, 그 다음에 인터파크 트리플 부분에서 일조, 그 다음에 어, 아이마켓 코리아하고 현금성 자산, 유무형 자산, 그 다음에 다양한 기업을 투자했는데 여기서 일조 하면은 약 한 오조 정도 예상합니다. 근데 현재 시가총액은 이천억대 중반이기 때문에 굉장히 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분 가치가 한, 어, 뭐 오조, 뭐 심지어는 육조까지 되는데 한 육십 퍼센트 우리가 잡아준다 그러면은 아, 이조 사천억 정도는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텐백으로 볼 수 있겠죠. 현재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말기 했을 때 순자산 가치, 이제 그 자산에서 이제 부채를 다 뺀 게 이제 순자산 가치, 즉 자본 총계죠. 팔천삼백삼십구억입니다. 그래서 주식수 천사백오십이만 주를 나누면은 주당 순자산 가치는 오만 칠천 원이기 때문에 현재 피비알은 영 점 삼 이하입니다.
황화리튬 생산업체 시가총액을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이 어, 금일 이제 금요일 날 어, 어, 종가 기준으로 했을 때 삼월 이십이일 종가 기준 했을 때 이조 삼천팔백억입니다. 그리고 레이크 머티리얼에서는 이제 반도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그 어, 부품을 생산하고 있는데 자회사에서 황화리튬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봤을 때 일조 팔천백억, 어, 정석케미칼은 현재 어, 상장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현재 어, 어떤 정석케미칼의 지분 가치를 봤을 때는 일조에서 이조 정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아, 어, 그래디언트의 가치는 정석케미칼 이조, 바이오 일조, 야놀자 일조, 아이마켓 코리아 등 유명자사 일조 해가지고 오조 정도 봤을 때 육십 퍼센트 정도 우리가 그 본다 그러면은 어, 한 삼조, 이조에서 삼조 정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디언트 월봉 차트를 보면은 주가가 많이 빠졌습니다. 칠만 원대 주가가 현재 만 원대 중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빠졌기 때문에 실적이 개선되고 또 투자했던 그 가치들이, 회사들의 가치가 올라간다고 그러면은 주가는 다시 어느 정도 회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매수 매도 추천 아니며 단순 참고 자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가 많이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혹시 투자에 관심 있다고 그러면은 분할 매수를 생각하시고 손절고를, 손절 라인을 꼭 정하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